네, 안녕하세요. 부천FC1995 루키즈 5기 황상욱 리포터라고 합니다. 네, 오늘의 경기 MOM에 선정되신 김영찬 선수를 한번 만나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안녕하세요. 김영찬 선수 한번 만나보겠습니다. 먼저 김영찬 선수 오늘의 경기 MOM에 선정되셨습니다. 진심으로 축하드립니다.
감사합니다.
김영찬 선수는 이번 시즌 수비수로 데뷔 8년차를 맞이하고 계시는데요. 오늘 경기 프로 데뷔골에 이어서 멀티골까지 넣으셨습니다.
네.
소감 한마디 부탁드리겠습니다.
일단 뭐 개인적으로 골 넣은 것도 너무 좋지만 뭐 팀적으로 이길 수 있어서 너무 좋고 또 도움이 된 것 같아서 너무 좋습니다.
네, 코로나 바이러스로 인하여 첫 홈 경기가 무관중으로 치러졌는데 이전과 다른 점이 있다면 어떤 게 있으셨을까요?
물론 뭐 관중분들이 없으면 저희끼리 뭐 소통이나 그런 거는 더 잘 될 수 있겠죠. 뭐 얘기 들리는 게 없으니까. 근데 확실히 관중 없으니까 뭔가 허한 분위기 있는 것 같아요.
네, 그러셨군요. 혹시 이번 시즌 목표가 있다면 어떤 게 있으실까요?
이번 시즌은 제가 다른 데서도 얘기한 적이 있는데 올해는 제 개인적인 목표도 중요하지만 팀적으로 승격하는 데 있어서 도움이 되는 게 어떻게 보면 제 목표이자 팀 목표이거든요.
네.
그래서 올해는 정말 팀 승격하는 데 있어서 도움이 되는 선수가 되고 싶습니다.
네. 네, 마지막으로 중계로 보고 계실 팬분들에게 한마디 부탁드리겠습니다.
빨리 찾아뵙고 싶은데 뭐 코로나 때문에 지금 상황이 안 돼서 아쉽긴 하지만 저희가 뭐 팬분들이 있다는 생각으로 저희가 열심히 간절하게 뛸 거고 또 팬분들을 위해서 생각하면서 그리고 또 승격을 위해서 열심히 뛸 테니까 뭐 응원 열심히 해주시고요. 저 김영찬도 많이 기억해 주십시오.
네, 지금까지 김영찬 선수 인터뷰였습니다. 감사합니다.